화진테크화진택시는 대구에서 법인택시 운수업 및 면장갑 및 방코팅 장갑 제조업을 하는 장애인 표준 사업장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설립된 회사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장애인 근로자를 채용하기 시작한 화진테크화진택시는 이천삼 년 장애인 고용촉진대회 대통령상 수상, 이천칠 년 장애인 표준 사업장으로 선정, 이천팔 년 사월부터 고용노동부로부터 사회적 기업으로 인정되어 사회적 일자리 창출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어, 법인 택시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고 장갑 제조, 사무기기 임대, 심장 제세동기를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직원의 대다수를 장애인으로 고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팔십 명의 직원 중 오십육 명 이상의 장애인을 고용하고 있으면서 택시업에서는 장애인분들이 어, 직업으로서 삼 년 후에 개인 택시를 양도하는 경우도 있고, 또 지적장애와 청각장애인 분들에게는 지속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으면서 또 사업의 수익을 위해서 사무기기 임대, 그리고 심장 제세동기 같은 것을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화진테크에서 만들어지는 주요 상품은 면장갑, 방코팅 장갑, 황장갑, 청장갑, 엠비알 장갑입니다. 두께별 장갑, 이중 코팅, 완전 코팅 장갑 등 다양한 형태로 직접 생산됩니다. 주요 서비스로는 법인 택시 운수, 사무기기 임대 서비스를 제공하며 장애인, 저소득자 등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근로자와 장애인 근로자가 함께 근무하며 마음껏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일자리 환경을 만들고자 노력합니다.
일하니까 이제 보람을 느끼고 운동을 하니까 몸이 많이 좋아지고 그게 좋습니다.
사회적 기업은 취약계층에게 사회서비스 또는 일자리를 제공해 삶의 질을 높이는 등의 사회적 목적을 추구하면서 재화 및 서비스의 생산, 판매 등 영업활동을 수행하는 기업입니다. 따라서 영리 기업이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하는 데 반해 사회적 기업은 사회서비스의 제공 및 취약계층의 일자리 및 사회서비스 제공 등의 사회적 목적을 추구하고 영업활동 수행 및 수익의 사회적 목적 재투자, 민주적인 의사결정 구조 구비 등이 특징입니다.
저희는 사회적 기업 유형 중에서 일자리 창출형 사회적 기업입니다. 어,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장애인들에게 지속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면서 수익이 났을 때에는 지역 단체 중 어, 장애인 어, 아동이 있는 가정에 컴퓨터를 기증하고 재활 프로그램들을 조금씩 시행하고 있습니다.
화진테크 화진택시의 기반 사업인 법인택시 운수업을 기반으로 면장갑, 방코팅 장갑 생산, 판매, 유통 등을 성장 사업으로 삼고 디지털 복합기, 사무기기 일체 판매, 임대, 유지, 보수 등을 신성장 동력으로 삼아 장애인의 일자리 창출과 자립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일반 근로자와 함께 일하며 마음껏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회적 기업 화진테크 화진택시는 서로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회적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화진테크 화진택시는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 서비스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장애인 고용촉진공단에서 중증장애인 고용을 촉진하기 위해 선발한 업체인 장애인 표준사업장으로 지정되어 회사의 장애인 직원들을 위한 고용관리, 뛰어난 사업 내용 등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화진택시 기사님들을 위한 편안한 쉼터 마련, 편안하고 안락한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 안전을 위한 자체 정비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오른쪽 발이 불편한 사람들은 그 왼쪽 발로 해가지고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장애인 그 왼쪽 페달, 그리고 이제 그 하체를 전혀 못 쓰시는 분들은 이제 저 핸드 컨트롤이라고 그 달아가지고 사용하고 있죠.
이처럼 대구의 대표적인 사회적 기업인 화진테크 화진택시는 전체 근로자 팔십이 명 중 장애인 육십칠 명이 일하고 있는 장애인 고용 우수업체로서 택시 운송업과 면장갑 및 코팅 장갑 제조, 사무기기 임대 및 수리 등의 사업을 통해 연간 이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는 일반 기업에서 사회적 기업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보통의 사회적 기업과 달리 시장 경제 원리를 목표로 해서 그 노동부에서 인건비 지원을 받을 때 그 인력들을 고용해서 직접적으로 영업 마케팅을 하여서 그 인건비 지원이 끝나더라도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매장도 확보를 하고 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충분히 노력을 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노동부로부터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은 화진테크 화진택시는 타 사회적 기업이 정부로부터 단순히 인건비를 지원받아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과 달리 지난 이천구 년 이십이억 오천여만 원의 매출을 낼 정도로 생산성이 높은 기업입니다. 장갑을 생산, 유통, 판매하고 사무기기를 임대하는 화진테크는 여타 사회적 기업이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특별법 같은 공공부문의 지원을 받는 데 반해 오로지 품질로 승부하며 시장에서도 우위를 확보했습니다. 높은 품질로 소비자의 수요가 높고 고객층이 두꺼운 것이 특징입니다.
네, 화진입니다. 저기, 저희가 장애인 표준 사업장이다 보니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요. 한번 써보시는 분들은 그 품질에 만족하시고요. 그래서 제 구매율도 아주 높은 편입니다. 그래 저희는 그 성원에 아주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화진택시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를 겪은 뒤 고질적인 운전기사 부족과 비용 상승에 시달리며 경영의 어려움을 타개하기 위해 장애인 고용장려금 제도를 적극 활용하며 본격적인 사회적 기업에 눈을 뜨게 됐습니다.
아, 예, 우리 뭐 장애인이라고 해가지고 뭐 저 일반인들이나 저희들이나 그 불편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뭐 오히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몸이 불편한 불편한 대로 우리 정비부에서 다 그 장애인의 그 몸에 불편한 데만큼 다 맞춰줘 가지고 저희들 그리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관계 없습니다. 하체가 없는 분들은 또 이제 뭐 왼발이 없은 분들은 오른쪽, 또 이제 오른쪽이 없는 분들은 또 왼쪽, 이런 페달이 또 다 장치되어 있고요. 또 만약에 이제 뭐 이제 양다리를 좀 이제 못 쓴다면은 핸들 컨트롤 쪽으로 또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비부에서 전부 다 자기 몸에 맞게끔 해주기 때문에 전혀 불편, 저 불편한 점이 없습니다.
이 회사는 장애인을 적극 고용하면서 교통사고가 지역 택시 회사들보다 적게 발생하며 자동차 보험료가 대폭 줄어드는 등 오히려 전체 생산성이 높아지게 됐습니다.
저는 좀 많이 됐. 다녀오세요. 어디로 가시?
시청 쪽으로.
아, 네. 가끔 일 때문에 택시를 좀 타고 있는데 이렇게 앞좌석에 타다 보면은 이렇게 화진택시라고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택시 탈 때 보면은 화진택시를 가끔씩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전혀 그런 거는 모르겠고요. 어, 어디가 불편하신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 저희의 목표는 어, 택시 부분에서는 어, 택시 기사분 전원을 장애인으로서 고용하고, 다음 그 중증장애인들 중 지적장애인들에게 지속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고 그 친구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생활할 수 있는 그룹홈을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나가는 사회적 기업 화진테크화진택시. 일하는 기쁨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기대 그 이상의 가치. 롯데홈쇼핑.